평안한 밤 되셨습니까?
예.
네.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듣는 사람이 누굴까요? 여기서 듣는 사람. 저는 말하는 사람이고 여러분은 듣는 사람입니까? 저도 여러분도 다 같이 듣는 사람입니다.
아멘.
성령이 교회에게, 우리 모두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는 모두 듣는 사람이에요. 저도 듣는 사람이고 여러분도 듣는 사람이에요. 맞습니까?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은 종로의 계단 제9장 사업과 생애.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이 됐으면 이제 우리는 그분의 사업을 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네. <clears throat> 사도행전 20장 24절 우리 한번 이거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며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말아야
여러분, 영혼 구원의 경험이 있습니까? 한 번이라도 전도해서 예수 믿게 하고 교회 나오게 하신 경험이 있습니까? 네, 어떤 분은 다른 건 다 했는데 그건 못했대요. 참 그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예. 19세기에 미국의 유명한 부흥 목사가 있었어요. 그분이 이름이 D.L. 무디라고 하는 분입니다. 이분은 그의 생애 동안에 수십만 명을 그리스도께 인도한 그런 분이 없을 거예요. 그렇게 많이 전도를 한 분인데 그 비결이 여러 가지인데 그 중에 한 가지가 하나님께 서약을 했어요. 내가 적어도 하루에 한 사람에게는 전도를 하겠다. 예, 그러니까 말이라도 이렇게 전도를 하겠다. 하루에 한 사람. 그게 쉽습니까?
어려워요.
예, 근데 이분은 이거를 거의 지켰다고 그래요. 하루는 그 시카고에 사는데 밤에 잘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날 하루를 너무 바쁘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전도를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옷을 다 벗고 누웠다가 도저히 양심이 가책이 돼가지고 잠이 안 오더래요. 할 수 없이 다시 일어나가지고 옷을 입고 시카고 시내 한밤중에 나갔어요. 사람이 뭐 한밤중이니까 별로 없잖아요. 근데 저쪽에서 한 사람이 오는데 갈지자로 걸어옵니다. 뭘 한잔 했겠죠?
예.
완전 만취가 된 사람이. 사람은 그거밖에 없으니까 할 수 없이 거기다 대고 당신 예수를 아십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이 깜짝 놀라더니 예수로 말을 듣더니 막 버럭 화를 냈더래요.
그러더니 막 달려들더래요. 그래서 할 수 없이 걸음아 나 살려라 하고 도망가가지고 집으로 와서 <laughs> 그날 밤 잠을 잤대요. 그리고 잊어버렸대요. 3개월이 지났는데 어떤 사람이 시카고 교회 목사관을 막 문을 두드렸대요. 나가보니까 3개월 전에 그 사람이에요. 그 밤중에 얻어 터질 뻔한 그 사람한테 그 사람이 왔어요. 그런데 그 양반이 뭐라고 그러는가 하면은 그날 밤에 예수님을 아느냐는 말에 크게 화를 내시나 그로부터 그 말이 내 귓전에서 떠나지 않아서 예수를 믿기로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멘.
예. 복음의 씨는 무디가 뿌렸지만은 싹을 내고 뿌리를 내서 성장하게 하는 것은 성령이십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 앞에 부분밖에 못해요.
아멘.
뿌리는 거. 그 다음은 누가 하십니까? 성령께서 가장 적합한 때에 맞춰가지고 그게 싹이 나도록 해주시는 겁니다. 예. 그래서 뿌릴 때는 우리가 고통스러워요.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뿌릴 때는 힘들어. 그러나 거둘 때는 기쁨이 있습니다. 예. 자, 우리 경로일기단체 9장 사업과 생애 내용을 봅시다. 첫 번째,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의 최고의 소원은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되는 겁니다. 구원받은 사람의 최고의 소원은 영혼 구원이 된다. 예. 그래서 이 예수님에 대한 사랑은 모든 인류를 축복하고 향상시키기 위하여 예수께서 일하신 것처럼 우리를 일하도록 이끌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과 같이 친절하고 상냥스러운 그런 마음으로 불쌍한 영혼들에 대한 동정의 마음을 갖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은 온 우주의 생명과 빛과 기쁨의 근원이시다. 태양에서 발하는 광선과 같이, 샘에서 흘러나는 개천물과 같이 모든 축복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그의 온 피조물에게 이르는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생명이 사람의 마음 안에 있게 되면 그것이 넘쳐 흘러서 다른 사람에게 사랑과 축복을 주게 되는 것이다. 자연스럽게 그 축복이 우리 안에 있으면 그렇게 된다. 하나님의 생명이 그 사람의 마음에 있다면 그것이 넘쳐 흘려서 다른 사람에게 사랑과 축복을 나눠줄 수밖에 없게 된다. 이런 말씀이에요. 예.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뭘까요? 요한복음 19장 10절 유명한 말씀이죠. 인자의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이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영혼 구원이라 이 말이에요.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소원이 뭐가 되는가? 빌립보 2장 13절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예. 우리 안에는 누가 움직인다는 거예요? 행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행한다. 내가 아니고. 그래서 자신의 기쁘신 뜻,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의 하시고 싶은 기쁜 뜻을 가지고 우리가 소원이 돼가지고 그것을 행하게 한다 이 말이에요. 예. 하나님의 소원이 나의 소원이 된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는 겁니다.
아멘.
예. 여러분 소원이 뭐예요? 아이고 저 앞에 있는 논덩어리 그거 사는 거요. 그런 사람도 있지. 예. 모세의 소원이 뭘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에 들어가는 겁니다.
가나안에
해방돼서. 다윗의 소원은 뭘까요? 성전이 지어지는 거예요.
건축되는 것.
다니엘의 소원이 뭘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에서 나오는 겁니다. 바울의 소원이 뭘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복받고 많은 사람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예, 반내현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그분의 소원도 복음 전도입니다. 그분은 그래서 초등학교밖에 안 나왔지만 정말 우리 한국의 목사님 가운데 아마 복음을 제일 많이 전했을 거예요. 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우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이십니다. 구주와 천사들의 기쁨은 뭘까요? 여기 보니까 구주의 기쁨은, 우리 구주의 기쁨은 타락한 인류를 향상시켜 구원하시는 데 있다. 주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일이에요. 이걸 이렇게 하실 때 행복해요. 여기 천사들의 기쁨은 뭔가? 이 천사들도 항상 남의 행복을 위한 일에 종사하고 있다. 이것이 저들의 기쁨이다. 천사들의 기쁨은 남의 행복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일을 하는 겁니다. 이 품격과 계급이 열등한 사람들을 위해서 일하는 것은 세상에서는 비천한 일로 여기지만은 이것이 바로 죄 없는 천사가 하는 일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자아희생적인 사랑의 정신은 온 하늘에 충만한데 곧 이것이 하늘의 행복의 요소라 그랬어요.
희생적인 사랑의 그 정신이 바로 그들을 행복하게 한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이 해야 될 일이다. 그렇게 말했어요. 자, <clears throat> 여기 하늘입니다. 하늘 보좌. 근데 이거 보면은 그리스도에게 가장 가까이 설 사람, 우리가 구원 얻은 후에 예수님 가장 옆에 설 사람은 누군가? 이 땅에서 그리스도의 자기 희생적인 사랑, 즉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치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는 사랑, 마치 우리 주님을 움직였듯이 제자들로 하여금 인간을 구원하기 위하여 모든 것을 주고 생애하게 하고 수고하게 하고 죽기까지 희생하게 한 사랑의 정신을 가장 깊이 체득한 자들이 될 것이다. 자, 이 요새 그 국회의원들이나 이런 분들 이렇게 뭐 회의할 때 자리에 앉는 걸 제가 유심히 보면 반드시 차례가 있더만 꼭. 예? 그 당 대표가 가운데 딱 앉아요. 옆에 그 원내대표가 앉아요. 그 다음에 최고위원들이 쫙 앉고, 한 번도 그게 바뀌어지질 않아요. 이 사람들은 그게 목숨 거는 겁니다. 한번 그 내 아는 목사가 군에서 무슨 체육대회를 하는데 지방 유지들을 단상에 탁 앉혔는데 경찰서장을 말이요, 우체국장 옆에다가 그걸 앉혀놨어. 저 자리를 배정해서. 딱 와서 보더니 안 앉고 가버렸어. 그 사람들 거의 목숨 매는 사람들이에요. 서열이 그게 얼마나 중요해. 근데 하늘에 가도 그것도 서열이 있대요. 조금 이상하잖아요. 이런 서열은 아니지. 근데 예수님 옆에 누가 선다? 제일 가까운 순서는 예수님의 사랑의 정신을 가장 깊이 체득한 자다. 뭐 교회 헌금 많이 한 사람 순서도 아니고, 또 보니까 영혼 구원한 숫자의 순서도 아니에요. 보니까 뭐라고 그러는가 하면 그리스도의 사랑의 정신을 가장 깊이 체득한 자들. 뭐 몇 명을 구원했더라도 그리스도의 사랑의 정신을 체득한 사람이 예수님 가까이 서열이야, 그게. 네. 세 번째, 그리스도의 사랑은 향기와 같고 사막의 샘과 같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마음속에 있으면 마치 좋은 향기와 같아서 그것을 숨길 수 없는 것이다.
이 사랑의 거룩한 가마는 우리가 접촉하는 모든 사람들이 받게 될 것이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리스도의 정신은 마치 사막 가운데 있는 샘과 같이 흘러서 모든 사람을 시원하게 할 뿐만 아니라 죽어가는 자들에게 생명수를 마시고자 하는 마음이 간절하게 하여준다. 제가 한번 전철을 탔는데 굉장히 많으네요. 갑자기 좋은 냄새가 말이야, 향기가 쫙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갑자기 눈을 동그랗게 뜨고 막 두리번 두리번 하는 거야. 뭘 찾느라고 두리번 두리번 할까요? 그 향기의 근원이 어딘가.
향기 나는.
이렇게 보니까 지금 막 아가씨 하나가, 예쁜 아가씨가 탁 탔는데 거기서 나는 거야. 여기 한 방울 뿌린 모양이에요. <laughs> 그 향기는 막을 수가 없어요. 그게 퍼지니까. 예. 마리아가 향유를 예수님 발 앞에 뿌렸을 때 그 온 잔치석상이 그냥 다 시선이 그 마리아에게 쏠렸잖아요. 그리스도의 향기가 그와 같다는 겁니다. 이 향, 이 고급 향기가 또 오아시스와 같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의 갈증을 해결해 준다. 이 말. 예. 그래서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소원이 바로 뭐라? 복음 전도예요. 예. 그래서 예수에 대한 사랑은 인류를 복되게 하고 향상시키기 위하여 예수께서 일하신 것처럼 일하고자 하는 욕망으로서 표현될 것이다. 사랑이 그런 욕망으로 표현된다. 이 사랑은 또한 우리 천부께서 돌보시는 모든 피조물에게 대한 사랑과 온정과 동정을 일으킬 것이다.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은 주님이 돌보시는 모든 피조물들에 대한 동정과 온정으로 나타날 것이다. 여러분, 낚시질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낚시질. 저도 여러 번 해봤는데 처음에는 그 손맛이 좋다고 그래서 해봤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게 이놈이 이게 손맛이라는 건 안 올라오려고 버티는 거거든요. 얼마나 아프겠어요. 이게 찔려가지고. 야, 나중에 가책이 되더라고요. 야, 이게 물고기가 얼마나 아프다고 그럴까? <laughs> 그래서 예, 뭐 요새는 기회도 없지만 하질 않습니다. 하여간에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소원은 복음 전도고 우리 조물주께서 만드신 피조물을 따뜻하게 대하고 친절하게 살핀다. 근데 저는 뱀을 만나면 죽입니다. 그건 우리 이 성도들이 잘못하면 물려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잡아요. 될 수 있으면.
<clears throat> 이 예레미야는요, 여기 예레미야 20장 9절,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 이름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매 나의 중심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아니, 복음 전도를 하도 이 사람들이 말이 안 들으니까 에라 모르겠다. 죽고 싶으면 죽어라. 하고 입을 꼭 다물고 며칠 이불 속에서 있었더니 막 자기가 천불이 나 뱃속에서. 왜? 이게 막 그 화가 자기를 태우는 것 같아. 할 수 없이 자기 안 죽으려고 가서 그걸 토해 놓는 겁니다. 예, 복음을 전했어요. 이 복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강력한 채무자의 정신을 갖게 됩니다. 채무자가 뭐예요? 빚진 자.
돈 빌린 사람.
빚 갚지 않으면 편하질 않아요. 빚은 뭐처럼 생기라고 생각하라고 했어요? 문둥병처럼. 안 갚으면 이게 못 살아. 로마서 1장 14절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래서 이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평안하게 살지를 못해요, 이분은. 예. 바울 사도는요. 그래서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며 내가 부득불할 일이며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니라. 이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은 복음 전하지 않으면 못 살아. 예. 아까 읽은 말씀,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자, 영혼 구원의 복, 우리가 영혼을 구원할 때 어떤 혜택, 어떤 복이 우리에게 따르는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구원받은 자들의 특권이며 창조주께 가장 가까이 이르는 길이, 이게 영혼 구원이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가장 최고의 복을 받는 비결이래요. 그는 먼저 사람에게 신의 성품을 가질 수 있는 특권을 주시고 다음으로 저희 동포들에게 축복을 전하여 주는 특권을 주셨다. 이것이 하나님으로서 사람에게 주실 수 있는 최고의 영예요, 최대의 기쁨이다.
아멘.
이렇게 사랑의 봉사 사업에 참여하는 자들은 저희의 창조주께로 가장 가까이 이르게 되는 것이다.
구원받는 자들의 특권이며 창조주께 가장 가까이 이르는 길이 바로 영혼구원이라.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최고의 영예요, 최고의 기쁨이 바로 복음전도라. 그 다음에 삶의 기쁨과 영적 향상에 이른다. 복음전도할 때. 즉 하나님과 천사들의 동역자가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는 무한하신 사랑 가운데서 우리로 하여금 사욕 없는 이 봉사 사업에서 생기는 축복과 기쁨과 영적 향상을 얻도록 하기 위하여 우리를 하나님과 그리스도와 천사들의 동역자가 되게 하셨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믿음이 강하여지고 심령이 은혜로 충만하게 됩니다. 우리가 영혼을 구원하려고 하면 그대의 믿음은 더욱 강하여지게 되고 그대의 심령은 구원의 우물에서 충분히 마실 수 있게 될 것이다. 영혼 구원을 하면은 우리 믿음이 아주 강해집니다. 믿음이 약한 사람은 자꾸 전도를 하면 강해져요. 그리고 우리의 심령이 구원의 우물에서 충만하게 마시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영혼 구원하면 생애의 행복을 얻습니다. 남을 위하여 사욕이 없는 수고를 하는 정신은 그의 품성을 침착하게 하고 견고하게 하고 그리스도와 같이 훌륭하여지게 하여 그에게 평화와 행복을 가져다 준다. 예. 참이 할만하죠? 이건 한번 이렇게 복을 준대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영혼구원을 하면 자신의 구원을 가장 확실하게 이루는 길이 바로 뭐라? 영혼구원이에요. 자신의 구원. 예. 여기 보면 이렇게 됐어요. 저들은 명철한 영적 식별력과 확고히 자라나는 믿음을 가지게 되고 기도함으로 더욱 많은 능력을 얻게 될 것이다. 이와 같이 남을 위하여 사욕이 없는 노력에 몸을 바치는 자들은 확실히 저희 자신의 구원을 이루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구원이 내가 확실한가 안 한가 잘 모를 때는 전도를 열심히 하면 확실하게 돼요. 좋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성장할 수 있는 유일한 길. 성장할 수 있는 길은 많겠죠. 근데 여기 보니까 그 문장 그대로 인용을 하면 은혜 중에 자라나는 유일한 방법은, 자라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그 사업을 사욕 없이 행하는 것이니 곧 우리의 재능이 미치는 대로 우리의 도움이 요구되는 사람들을 도와주고 복되게 하는 일에 종사하는 것이다. 힘이라는 것은 활동함으로 생기는 것이니 활동이야말로 생명의 필수 조건이다.
이와 같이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쓰지 아니하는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에게 이르기까지 자라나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가 이미 가졌던 능력까지 잊어버리게 될 것이다. 죽은 자는 꼼짝 못하지만 산 자의 특징은 뭐예요? 움직여요. 움직여요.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그 사업을 사욕 없이 행하는 것, 이게 바로 은혜 중에 자라는 유일한 방법이라. 그래서 그 능력을, 하나님 주신 능력을 쓰지 못하면 그리스도에게 이르기까지 자라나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가 이미 가졌던 능력까지도 잊어버리게 된다. 참이 서울에 있는 한 기독교 그 서적센터에 한 노인이 들어와서 전도지를 주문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점원에게 뭐라고 하는가면 300장만 주세요. 아마 이것이 제가 여기서 사가는 마지막 전도지가 될 겁니다. 내가 수십 년을 일을 했는데 이제는 몸이 말을 잘 안 들어요. 그게 주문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참 지금도 궁금한 거는 내가 수십만 장을 전도지를 전한 것 같은데 도중에 도대체 내 전도지를 듣고 몇 사람이나 예수를 믿었는지 그걸 얘기해 주는 사람도 없고 그게 난 제일 궁금하더라. 내가 평생 헛수고만 안 했는지 그게 참 내가 안타까운 마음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쪽에서 서적을 고르던 한 젊은이가 뚜벅뚜벅 걸어오더니 그 할아버지를 자세히 쳐다봐요. 그러더니 뭐라고 하는가 하면은, 저는 저 모르시죠? 처음 보는 사람이에요. 저는 할아버지를 잘 압니다. 10년 전 6월 25일 오후 6시 30분에 안산역 앞에서 저에게 전도지를 주셨죠. <laughs> 기억할 수가 없지. 제가 그 전도지를 받고 예수를 믿기로 결심을 했어요. 제가 믿으니까 우리 식구들이 모두 예수를 믿게 됐어요. 우리 동생도 예수를 믿고 인도에 지금 선교사로 가 있어요. 당신의 전도지 한 장의 위력이 얼마나 큰지 그 축복을 알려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선생님을 만나게 하신 것 같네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우리가 뿌리는 전도지, 우리가 한번 전한 이 한마디의 전도의 말이 어떤 결과로 이르러 오는지 우리는 이 땅에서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하늘에 가면 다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우리가 모르는 사람도 가서 인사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저 모르시죠? <laughs> 사실은 제가 선생님 한마디를 듣고 그때 예수 믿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사람이 많이 나타날 거예요. 그러려면 전도를 많이 해야 돼요. 그렇죠?
네.
예. 여기 히틀러 정권에 항거하다가 8년 동안 옥고를 치른 이 마르틴 미네르라고 하는 목사님이 이 전쟁이 끝난 후에 전쟁 백서라고 하는 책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책 안에 어떤 내용이 나오는가 하면 2차 대전이 끝나기 직전, 독일이 항복하기 직전 어느 날, 이 미네르 목사가 7번이나 똑같은 꿈을 꿨대요. 그 꿈의 내용인즉 영혼들이 죽어서 이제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으러 가서 줄을 딱 서 있는데 자기도 줄을 섰대요. 근데 한결같이 하나님께서 무슨 선고를 하면 대단히 잘못했다고 용서해달라고 막 이렇게 다 고개를 숙이고 다 이렇게 판결을 받고 나가는데 한 사람이 유독 고개를 뻣뻣이 들고 자꾸 변명을 뭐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뒤를 자꾸 쳐다보더래요. 꼭 자기를 보는 것 같더래요. 근데 그 사람이 누군가? 히틀러래요. 히틀러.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 앞에 자기 차례가 딱 섰는데 하나님이 히틀러가 이렇게 된 것이 바로 내 책임이었다. 히틀러가 자꾸 그렇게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여기 지옥에 오게 됐다. 자꾸 이렇게 변명을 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깜짝 놀랐대요. 예. 그러면서 내가 8년 동안 히틀러 정권에 대해 항거했지 한 번이나 그에게 전도를 했느냐. 내가 히틀러에게 전도했다면 그가 무서운 폭군이 되어 전쟁을 일으키지 않았을 것이 아니냐. 전쟁을 일으킨 죄값이 바로 내가 전도하지 않은 데 있다. 이렇게 하나님이 지적을 하셨답니다. 그래서 그는 가슴을 치면서 통곡을 하면서 이 전쟁의 책임이 바로 나에게 있다고 고백하면서 회개의 눈물로 이 책을 썼다고 하는 겁니다. 예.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어요. 내가 부득불할 일입니다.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입니다. 내가 그 사람에게 전도했다면 그 사람이 그렇게 안 됐을, 그럴 수도 있었다. 나중에 하늘에 가면 그 책임을 또 져야 될지도 몰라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이 미네르 목사님처럼 이렇게 참 가슴 아픈 일이 당하지 않도록 이 땅에서 기회 있는 대로 열심히 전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늘 아버지, 오늘 은혜를 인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셨고 영생의 보증을 주셨고 하늘의 보증을 주셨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얼마나 나만 즐거워하고 나만 간직하고 있었는지 아버지, 잘못된 것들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힘을 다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범위까지 이것을 다른 영혼에게 전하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이 병원에 함께 하시고 하나님을 향해 드리는 모든 기도들 아름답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